오늘 몇 판 하실 예정이죠?
일단 가서 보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세 판 이상.
음. 세 판 이상?
오케이.
저는 세 판에서 다섯 판까지 지금 오늘 날 잡았습니다.
아, 아.
<laughs> 이치방쿠지 공식 판매점이 서울에 총 세 군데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용산이 제일 줄이 적어서 좋더라고요.
어, 많은데? 어머, 줄 서서 하는데?
줄 서 있어요, 사람들.
뭐야?
줄이 너무 긴데? 이렇게 줄 긴 거 처음 봐요, 용산에.
와.
줄이 엄청 긴데 이 줄은 다 히로아카 줄이고 다른 기기는 그냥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.
霞の呼吸、死の型。
B상 남았고 C상 꽤 남았어.
아.
몇 판 하실 건가요? 와우.
알았습니다. 안 나왔다. 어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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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상.
어. <laughs> 어, 그 괜찮다.
어, 첫 번째가 그래도 귀여운 거 나왔어.
음,
이게 갖고 싶어요. 두 판 하겠습니다.
예.
음.
오!
오!
아, 목욕통.
와, 목욕바구니 그래, 좋아. F. 어, 근데 다, 다 괜찮아, 다 괜찮아.
아, 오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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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다 괜찮은 거 나왔어. 한 번만 더 해볼까?
그래. 확률이 많이 나, 아, 서, 서른 개 남았구나. 아,
아, I상입니다. 스파이 패밀리도 한번. 목표는 A상. C상. 오.
아,
H상. 용지 부자. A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.
와우. 어, 아까 내가 하려고 했던 자리다.
음.
<laughs> F상. 어, 타올.
에이.
괜찮아, 괜찮아. B상.
아유.
오, 괜찮아, 괜찮아. 잘 나왔어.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. 이 정도면 뭐 A상은 안 나왔지만 나쁘지 않습니다.
엄청 크네?
이거 할까? 아니면 이거 할까?
그거예요, 두 번째 거.
이거?
응.
이걸로 주세요.
이거 주- 음.
<laughs> 대박.
저희 그 끼고 자는 거야.
어, 그러니까. 제 애착 베개 하겠습니다. <laughs> 얘도 히로아카 아니야?
맞아, 주인공이야.
이건 얼만데?
데크. 이만 육천.
이만 육천 원.
응, 난 저 여자애 좋아해.
누구?
저, 저, 어, 얘가 아주 슬픈 친구야.
얘? 어, 안 슬퍼 보이는데? 팬더 못 뽑은 아쉬움을 이걸로 <laughs> 달랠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 A상이 눈에 밟혀서 진짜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아, 여기 어때?
그래,
아니다, 여기?
그래.
아.
야,
이렇게 오늘 쿠지는 마무리됩니다. 더 하고 싶은데 참았어요.
팔팔.
오늘 히로아카, 스파이패밀리, 그리고 란마 쿠지로 받아온 상품들입니다. 제가 딱 원했던 뭐 피규어나 이런 것들은 받지는 사실 못했는데 그래도 나름 B상도 있고 C상도 있고 해가지고 이게 C상이거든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히로아카를 줄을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서서 구매했는데 피규어를 get하지 못해서 그게 좀 아쉬운 거? 물론 초코노코 이것도 피규어라면 피규어긴 하죠. 근데 스파이 패밀리는 거의 본드, 선택할 수 있는 거는 거의 본드로 맞췄고요. 요 B상 쿠션이 생각보다 귀여워가지고 마음에 드네요. 란마도 나쁘지 않아요. 이거는 목욕 바스켓이랑 키링이랑 그릇. 이 타월도 너무 귀엽게 잘 나왔고 이 타월에 있는 본드랑 키링에 있는 본드랑 얼굴 표정이 똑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아크릴 본드랑 쿠션 본드랑 얼굴이 똑같아요. 약간 그런 디테일이 맞춰져서 더 좀 만족스럽습니다.